평범했던 어느 날 52세 김미영은 평범한 주부였다. 매일 아침 가족들을 위해 아침을 준비하고 오후에는 동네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소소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거울 앞에서 목을 만지다가 작은 혹 같은 것이 만져지는 것을 느꼈다. 뭐지 이게? 처음에는 단순히 목이 부은 것이라고 생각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림프절이 부어오르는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그 작은 혹은 사라지지 않았다. 목소리의 변화로 낯선 신호를 느꼈다. 미영이가 처음 이상함을 느낀 것은 목소리였다. 평소보다 목소리가 쉽게 쉬어버리고 오래 말하면 목이 아팠다. 여보, 내 목소리가 좀 이상하지 않아? 남편에게 물어봤지만 남편은 감기 기운 아니야? 따뜻한 물 많이 마셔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하지만 2주가 지나도 목소리는 돌아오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더 거칠어졌다. 노래방에서 좋아하는 트로트를 부르려고 해도 예전 같지 않았다. 목에 이물감. 한 달이 지나자 새로운 증상이 나타났다. 뭔가 목에 걸린 것 같은 느낌이 계속되었다. 밥을 먹을 때도 물을 마실 때도 뭔가 막힌 것 같았다. 엄마, 밥 먹을 때 왜 그렇게 힘들어해? 대학생 딸 지은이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지은아, 별거 아니야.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아서. 하지만 미영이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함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병원에서의 발견. 첫 번째 병원 방문. 결국 미영이는 동네 이비인후과를 찾았다. 의사는 목을 만져보더니 초음파 검사를 권했다. 갑상선에 결절이 보이네요. 크기가 1.5cm 정도 됩니다. 조직 검사를 해봐야겠어요. 갑상선, 결절. 미영이에게는 생소한 단어들이었다. 의사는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다. 갑상선은 목 앞쪽에 있는 나비 모양의 기관이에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을 만드는 곳이죠. 결절은 혹 같은 것인데 대부분 양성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조직 검사를 하고 기다린 지 일주일 후 미영이는 세침 흡인 검사를 받았다. 가느다란 바늘로 목의 혹에서 조직을 채취하는 검사였다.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지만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게 느껴졌다. 결과는 언제 나와요? 일주일 정도 걸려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그 일주일은 미영이에게 가장 긴 시간이었다. 밤에 잠을 이루기 어려웠고 온갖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갔다. 진단 결과가 나왔다. 유두암이라는 갑상선암으로 진단됩니다. 의사의 말에 미영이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암이라는 단어가 귓가에 맴돌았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갑상선암. 특히 유두암은 거북이암이라고 부를 정도로 진행이 느려요. 조기에 발견됐고 크기도 작아서 치료 예후가 매우 좋습니다. 의사는 계속 설명했다. 갑상선암은 전체 암 중에서도 완치율이 가장 높은 암 중 하나예요. 5년 생존율이 95% 이상이니까요. 집에 돌아와 가족들에게 알리는 것이 가장 어려웠다. 남편은 처음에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고 딸 지은이는 울음을 터뜨렸다. 엄마, 괜찮을 거지? 치료하면 나을 거지? 응, 의사 선생님이 완치율이 높다고 하셨어. 걱정하지 마. 미영이는 가족들을 안심시키려고 애썼지만 사실 본인도 두려웠다. 가족들에게 알린 후 수술 결정을 하였다. 대학병원 내분비외과 전문의와 상담 후 미영이는 갑상선 전절제술을 받기로 결정했다. 크기가 작긴 하지만 양쪽 갑상선의 다발성으로 있어서 전체 제거가 안전해요. 림프절도 몇 개 같이 제거할 예정입니다. 수술 전날 밤 미영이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내일이면 목에 칼이 들어간다는 생각에 무서웠다. 수술 당일 수술 잘 됐습니다. 다행히 주변 조직으로 전이는 없었어요. 마취에서 깨어난 미영이가 들은 첫 번째 좋은 소식이었다. 목에는 거즈가 감겨 있었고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다. 수술 후 일주일 미영이는 퇴원했다. 집에서 회복하는 동안 많은 것들을 배워야 했다. 매일 아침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해야 했다. 이 약은 평생 드셔야 해요. 갑상선이 없으니까 약으로 호르몬을 보충하는 거예요. 식단 관리 영양사와 상담을 받으며 새로운 식단을 배웠다. 미역국은 당분간 드시면 안 돼요. 요오드가 너무 많아서요. 대신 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이나 두부를 많이 드세요. 새로운 생활의 발견과 식단의 변화. 미영이는 예전보다 더 신경 써서 음식을 준비하게 되었다. 아침 식사는 현미밥에 된장국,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함께 먹었다. 이 블루베리가 항암 효과가 있다면서 지은이가 엄마를 위해 특별히 사다 준 것이었다. 점심과 저녁엔 미역 대신 시금치나 브로콜리를 넣은 요리를 만들었다. 닭가슴살을 부드럽게 삶아서 샐러드로 만들거나 두부를 이용한 다양한 요리를 시도했다. 엄마, 이 요리 맛있어. 레시피 좀 알려줘. 딸의 칭찬에 미영이는 뿌듯했다. 운동을 시작했다. 수술 후 한 달이 지나자 의사는 가벼운 운동을 권했다. 너무 격렬한 운동은 피하시고 산책이나 요가 정도부터 시작하세요. 미영이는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도는 것부터 시작했다. 처음에는 10분도 힘들었지만 점차 30분, 1시간으로 늘려갔다. 운동하고 나니깐 기분이 정말 좋아지네. 미영이는 운동의 즐거움을 새롭게 발견했다. 정기 검진과 재발 방지. 3개월마다의 검진 수술 후 첫 번째 검진에서 미영이는 긴장했다. 혈액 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받으며 가슴이 두근거렸다. 갑상선 호르몬 수치도 정상이고 재발 소견도 없어요. 정말 잘 회복되고 있습니다. 의사의 말에 미영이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동병상련의 만남. 병원에서 같은 병을 앓고 있는 환우들을 만나게 되었다. 저도 작년에 수술받았어요. 지금은 완전히 건강해요. 50대 후반의 박 여사가 미영이에게 용기를 주었다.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이제는 오히려 전보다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한 음식만 먹으니까요. 가족들의 변화가 많이 생겼다.
미영이의 병을 계기로 남편도 많이 변했다. 예전에는 건강검진을 미루기만 했던 남편이 먼저 병원 예약을 잡았다. 나도 검사받아야겠어. 당신 아프고 나서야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겠더라. 지은이도 엄마의 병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영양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항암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조사해서 엄마에게 알려주었다. 엄마, 마늘하고 생강이 정말 좋대. 요리할 때 많이 넣어. 브라질너트에는 셀레늄이 많아서 항산화 효과가 좋다네. 하루에 2개에서 3개씩만 먹으면 돼. 미영이는 좋아했던 미역국과 작별해야 했다. 어린 시절부터 생일마다 먹던 미역국이 이제는 금기 음식이 되었다. 다시마 우린 육수도 안 되고 김도 많이 먹으면 안 되네. 처음에는 아쉬웠지만 점차 다른 맛있는 음식들로 대신하게 되었다. 대신 버섯을 우린 육수로 국을 끓이고 김 대신 깻잎을 쌈채소로 활용했다. 이것도 맛있네. 새로운 맛의 발견이었다. 건강한 음식과의 만남과 아침의 새로운 루틴. 매일 아침 일어나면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그리고 블루베리와 아몬드가 들어간 요거트를 먹었다. 이 조그만 베리들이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점심에는 현미밥에 색깔이 진한 채소들을 볶아 넣었다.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무지개 밥상이네. 딸이 웃으며 말했다. 저녁엔 단백질 닭가슴살을 부드럽게 삶아서 샐러드로 만들거나 두부로 만든 스테이크를 구워 먹었다. 단백질이 회복에 중요하다니까 맛있게 먹어야지. 병원 친구 영숙이는 같은 시기에 특별한 우정이 생겼다. 영숙이는 조금 다른 케이스였다. 나는 여포암이래. 좀 더 신경 써야 한다고 하더라고. 영숙이는 담담하게 말했다. 하지만 우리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갑상선암은 정말 착한 암이래. 느리게 자라고 치료도 잘 되고. 두 사람은 함께 병원 산책로를 걸으며 서로를 격려했다. 5년 전에 갑상선암 수술을 받은 순이 언니를 만났다. 나 지금 봐. 완전히 건강하지. 요즘은 등산도 다니고 여행도 다녀. 순이 언니는 활기찬 모습으로 희망을 주었다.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병 때문에 오히려 더 건강해진 것 같아. 전에는 건강에 무관심했거든. 방사선 치료 과정이 시작됐다. 요오드 치료. 수술 후 2달째 미영이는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받았다. 치료 전 2주 동안은 특별한 식단을 지켜야 했다. 이 기간에는 요오드가 들어간 음식을 완전히 끊어야 해요. 소금도 무요오드 소금만 사용하세요. 금지 음식 목록으로는 미역, 다시마, 김, 파래, 새우, 게 등. 소금, 달걀 노른자, 일부 유제품, 이렇게 먹을 게 없나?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딸 지은이가 요오드 없는 레시피를 찾아서 도와주었다. 대체 음식들, 무요오드 소금으로 간한 닭가슴살 요리, 신선한 채소 샐러드, 견과류와 과일, 현미밥과 콩류. 방사성 요오드 치료 후에는 3일간 격리 생활을 해야 했다. 가족들과 일정 거리를 유지해야 했다. 엄마, 빨리 나와서 같이 밥 먹자. 딸이 문 너머로 말했다. 곧 괜찮아질 거야. 조금만 참아. 그 3일은 길었지만 미영이는 그 시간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활용했다. 11장 완치를 향한 여정.
호르몬 치료의 시작. 이제부터 매일 아침 이 약을 드셔야 해요. 갑상선이 없으니까 약으로 호르몬을 보충하는 거예요. 신지로이드라는 약을 매일 아침 공복에 복용하기 시작했다. 30분 후에 아침 드시면 돼요. 처음에는 약 복용 시간을 맞추는 것이 어려웠지만 점차 습관이 되었다. 정기 검진의 일상. 3개월마다 받는 정기 검진이 미영이의 새로운 일상이 되었다. 갑상선글로불린 수치가 0.2네요. 아주 좋은 수치입니다. TSH 수치도 목표 범위 안에 잘 들어와 있어요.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웠던 수치들이 이제는 익숙해졌다. 1년 후의 변화. 완전히 새로운 사람. 수술 후 1년 미영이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체중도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고 피부도 예전보다 좋아졌다. 요즘 되게 젊어 보여. 남편이 진심으로 말했다. 건강한 음식만 먹고 꾸준히 운동하니까 오히려 병 걸리기 전보다 컨디션이 좋아. 미영이는 요가를 배우기 시작했다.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요가원에서 만난 사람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었다. 운동하면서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게 되네. 타인에게 전하는 희망, 건강정보 나누기. 미영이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건강의 중요성을 알리기 시작했다. 정기 검진 정말 중요해. 나도 우연히 발견한 거거든. 동네 부녀회에서 미영이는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목을 만져보면서 이상한 게 있으면 꼭 병원 가봐. 자가 검진이 정말 중요해. 미영이는 거울 앞에서 자가 검진하는 방법을 친구들에게 가르쳐 주었다. 물을 삼키면서 목 앞쪽을 관찰하고 손으로 부드럽게 만져보는 거야. 이상한 혹이나 붓기가 있으면 바로 병원 가는 거고. 5년 후에 기적. 완치. 5년 추적 관찰 결과 재발 소견이 전혀 없습니다. 완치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의사의 말에 미영이는 눈물이 핑 돌았다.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것들이 바뀌었다. 새로운 인생. 이제 미영이는 건강관리 전문가가 되었다. 갑상선암 환우회에서 활동하며 새로 진단받은 환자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이제는 감사해요. 이 병 때문에 정말 건강한 삶이 뭔지 알게 됐거든요. 새로운 시작. 지금 미영이는 57세다. 갑상선암 진단을 받은 지 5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어느 때보다 건강하고 활기차다. 매일 아침 호르몬제를 복용하는 것도 이제는 양치질만큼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다. 3개월마다 받는 정기 검진도 건강을 확인하는 기쁜 시간이다. 갑상선암은 착한 암이야. 무서워하지 말고 의사 선생님 말씀 잘 따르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미영이는 오늘도 새로 진단받은 환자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다. 암이라는 단어가 주는 두려움 뒤에는 새로운 삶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미영이는 자신의 삶으로 증명하고 있다. 건강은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안다지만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갑상선암 환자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개인별로 증상과 치료 과정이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